거야. 이건 케이크여도 문제잖아, 이건. <laughs> 이건 진짜. 아, 아, 복숭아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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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복숭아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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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쳤어요. 아, 꼬숭노 까숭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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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아파.
되는 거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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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파요. 아, 진짜 아파. 아, <laughs> 아니, 손장부란 거 아니야. 이거는 근데 축구공이야. 왜냐면은, 아니, 아니, 이거 케이크야. 왜냐면은
Five minutes later.
얘들아, 아야니 아니었어.
스포칸치야. 사랑해. 이따 들어가서 연락할게요. 안녕. 음, 아! <laughs> 복숭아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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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갈게요. 안녕. 아, 아, 복숭아뼈 아파. 갈게요. 안녕. 사랑해요. 아, 아파. 음, 안녕. 음.